그 다음에 특수구역으로서 사실 향부곡소 얘네들은 양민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다닐 때는 학교 다닐 때는 천민으로 배웠었거든요. 근데 양민인데 통일신라 때 했던 것처럼 정복지역이라든지 반란을 일으켰던 그 양민들을 향부곡소로 만들면서 천민보다 대우를 못하게 받는 케이스라 보시면 돼요. 향부곡은 농업에 종사했고 소는 수공업이라는 거 기억해 주세요. 우리 고려 경제할 때 전기에 주로 관영 수공업 하면서 소수공업 그때 나올 거거든요. 그래서 얘네는 나라에서 필요한 물건들을 조달했던 그런 지역이었었더라 하면 되겠고, 조선으로 오시면은 지방에서 팔도 말씀드렸고요. 팔도 관찰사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행정, 사법, 군사를 몽땅 다 관할하고, 수령은 그 밑에 부모 9년에 파견된 수령들은 주민을 통치하지만 가장 주된 임무는 조세예요. 조세 걷어서 관찰사한테 보내고 관찰사는 또 중앙에다 보내고 이런 거였다 보시면 돼요. 그다음에 향리는 아전으로 전락해서 정무를 분담하고 수행하고 또한 그 뭐라고 할까 수령을 보좌하는 역할도 했었었다. 뭐 이렇게 되고, 그다음에 직역, 향역 똑같아요. 직역이 세습이 됐고 지배권도 약화가 됐다. 또한 그 향부곡소 같은 그런 특별 구역은 없어져 버리고요. 그다음에 모든 지역에다 관리를 파견한 게 조선이라 보시면 돼요. 모든 지역에다가. 고려는 아니에요. 그 차이점도 알아두세요. 고려는 지방관을 최초로 성종 때 12목에다 파견을 했고, 그런 다음에 현종 때 와서 5도 양계로 됐는데 지방관은 주현까지만 됐고 속현은 파견하지 않았다. 속현이라 향부곡소의 자치는 누가, 거기는 누가 정무를 담당했느냐? 향리가 했다.